U N 영어놀이 Five things we learned from the Biden Xi meeting. 어, 바이든 시 회담으로부터 우리가 어, 배운, 우리가 알게 된 다섯 가지 것들. While officials tried to keep expectations low before the meeting between Joe Biden and Xi Jinping on Wednesday, the encounter resulted in agreements on several key issues. 어, 관료들이 수요일에 어, 수요, 수요일에 있던 조 바이든과 시진핑 사이에서의 회담 전에 기대치들을 낮추려고 어, 노력하는 가운데 그 만남은 몇몇 키, 몇몇 핵심 이슈들에서 어, 동의, 합의점, 합의점의 결과를 어, 만들어냈다. 결과로 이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문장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While, 뭐뭐 하는 가운데, 뭐뭐 하는 동안에 이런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while이라는 어, 접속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keep expectations low, 기대치를 어, 계속해서 낮추다, 기대치를 낮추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Before the meeting, 그 회담 전에, 전치사 before를 써서 회담이 있기 전에. 그 다음에 between 조 바이든 and 시진핑, 조 바이든과 시진핑 사이에서 사이에서의 회담. On Wednesday, 수요일에. The encounter resulted in agreements, 뭐뭐의 결과로 나타나다. 어, 동의 또는 어, 합의, 동의 또는 합의, 합의의 결과로 나타나다. 다음 on, on several key issues, 몇몇 핵심 이슈들에 있어서. 이렇게 어, 전치사들 그리고 어, 접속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문장 구조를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어, result, 어, resulted in agreements on Several key issues. 몇몇 핵심 이슈들에 있어서 어, 합의, 합의의 결과, 합의의 결과를 나타내었다. 합의에 이르렀다. 결과로서 이르렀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엔 영어놀이 끝.